안녕하세요. 여러분과 함께 10년 젊게 살기를 꿈꾸는 건강지킴이 세나킴과 우리 빛나 인사드립니다. <laughs> 오늘은 제가 아주 빵을 건강하게 먹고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저희 남편이 가끔씩 사오면 자꾸 이게 먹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, 저걸 어떻게 건강하게 먹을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, 그래, 내가 빵이 먹고 싶으면 많이 먹지 말자. 조금 먹으면 몸에 무리도 안 가고, 그리고 이 빵의 그 나쁜 독성들을 이렇게 밖으로 배출할 수 있는 그런 식품하고 같이 먹자 싶어가지고 제가 마늘잼을 만들었습니다. 마늘잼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발라주세요. 될 수 있으면 굽지 말고요. 이 빵이 한 3, 4일 되면 굳어서 좀 맛이 없어지잖아요. 그러면 얘를 전자레인지에 살짝만 한 10초 정도만 해주면 빵 금방 사왔을 때처럼 부들부들해집니다. 그러면 그때 여기에다 저는 마늘잼을 이렇게 듬뿍 발라줍니다. 이렇게 하면 생마늘로 따지면 이게 엄청나게 많은 양입니다. 그래서 변비에도 너무 좋았어요. 오히려 생마늘을 먹으면 식도염이 생길 수도 있고 위 궤양을 일으킬 수도 있어서 위가 안 좋으신 분들은 속쓰림이 있을 수도 있는데, 이렇게 마늘을 익혀 먹게 되면 그런 염려도 없고 해서 마늘을 익혀 먹는 게 더 좋다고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마늘을 매일 먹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발라놓고, 이 과일 이름이 뭐죠? <laughs> 과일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납니다. 이렇게 하니까 얇게 썰어져요. 겉이 이렇게 좀 말라져 갖고 이렇게 하면 아주 얇게 썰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좀 빨리 해야 되니까 깎을게요. 살짝 껍질 얇게 해서 이렇게 잘라서, 그러면 아주 과일도 더 달고 맛있어져 있어요. 그리고 신맛이 없어지니까 제가 먹기가 아주 좋더라고요. 아니 그러면 그거 과일 그렇게 먹으면 살쪄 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, 이렇게 하나 정도 먹는 건 절대로 살찌지 않습니다. 두 개, 세 개 먹어도 다른 나쁜 탄수화물이나 또 빵을 많이 드신다면 살이 찌지만, 과일 자체로만 먹어서는 저는 절대로 살찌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. 얇게 썰어주세요. 그런데 왜 사람들은 여기에다 막 그 몸에 안 좋은 것들을 많이 넣고 먹을까, 그런 생각을 제가 이걸 먹으면서 순간 생각해 봤습니다. 빵을 위에다 하나 이렇게 더 넣고 먹어볼게요. 그래도 좀 영상을 찍는 거니까 예쁘게 먹어볼게요.
이렇게 썰었습니다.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? <laughs> 고급스러운 샌드위치라고 생각합니다. 어떻게 이렇게 건강하고 고급스러운데 우리 몸을 이롭게 해줄까요? 빵의 그 나쁜 성분들을 마늘과 이 과일이 싹 우리 몸에서 빠져나갈 수 있게 도와주므로 이렇게 빵 한 두 쪽 정도 드시는 것은 우리 몸속에 독소도 남기지 않고 좋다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많이는 드시지 말고요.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드세요. 마늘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해서 아이들한테 준다거나 하면 마늘인지 절대로 눈치채지 못합니다. <laughs> 너무 달콤하게 맛있으니까요. 제 몸에서 행복 호르몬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정말 너무 행복하고요. 이렇게 사람이 먹을 때 맛있는 걸 먹으면 이렇게 행복할 수 있구나. <laughs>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도 이걸 드시고 다른 걸 막 같이 드셨을 때 살이 찌는 거지, 이걸로 한 끼 식사를 끝내신다면 절대로 살찌지 않고요. 몸에 독소도 쌓이지 않습니다. 내가 빵이 먹고 싶을 땐 조금 서운해도 이렇게 먹고, 저 이거 지금 먹고 싶어요. 그런데 한 5분 정도 지나잖아요. 그러면 마늘이 포만감을 굉장히 오래 가져다 주더라고요. 5분이 지나면 더 이상 먹고 싶은 생각이 없어집니다. 꼭 해보세요. 이렇게 한 반쪽을 먹고 한 5분에서 10분 지난 다음에, 대신 이게 안 보여야 돼요. 이렇게 어디에다 넣어놓고 한 두세 시간 지난 다음에 또 먹는 건 괜찮거든요. 텀을 두고 드세요. 그러면 몸에 독소도 쌓이지 않고 내장지방도 생기지 않는 고급스러운 빵 먹는 방법입니다. <laughs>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빵도 지혜롭게 먹어서 우리 몸을 이롭게 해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.